안녕하세요. 정배전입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셨어요? 음, 오늘 일월 십육일이네요. 요, 이제 다음 주만 지나면 바로 이제 그 다음 주에 명절이 이어져요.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일월이 다 가려고 그러네요. 어, 오늘은 좀 시간이 늦어서 열한 시가 지금 넘어서 음, 종목만 좀 관심 가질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만 공부만 하고, 네, 그렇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저 제가 좋아하는 차트 중에 그 흩날린다는 표현을 쓰는 차트가 있는데 그 유형, 그 종목 네 가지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는 오늘 좀 신규로 기존에 있던 종목들, 우리 그 k-조선 관련된 거, 그리고 전선, 전선전력주, 그리고 로봇주, 어, 이런 내용들은 이제 새롭게 얘기 안 하고 오늘은 신규로 관심 갖는 종목들에 대해서 얘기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거래대금 많은 종목들에서, 거래대금이 큰 종목들에서 나왔던 종목들하고 특이사항 있는 종목, 예, 그렇게 해서 몇 가지만, 예, 같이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어, 제가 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차트 유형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그 흩날린다는 표현을 쓰는 차트가 있고, 하나는 정배열하고 난 후에 그 정배열 기간 조정이라고 하죠. 저 개인적으로 기간 조정이라고 하는데, 어, 그 기간 조정을 간, 가지면서 이제 뭐 일 차 상승하고 지지를 받는 자리, 혹은 어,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자리, 예, 그런 자리를 좋아하고, 또 세 번째 자리는 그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전환되는 그 자리에서 어떤 신호가 나왔을 때, 예, 그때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가지 유형인데, 오늘은 어쨌든 그 종목들에 대해서 뭐 같이 그 연관되는 종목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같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위로 흩날린다는 표현을 제가 쓰는 그런 유형의 그림이에요. 이런 그림들은 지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더 상승폭이 커지는 그런 것도 있고요. 우선 성광벤드부터 볼게요. 여기 장대 양봉이 지금 거래가 터지면서 섰어요. 그죠? 관심을 가질 때는 이날, 물론 여기서 전고점을 뚫는 이날서부터 관심을 가지면 좋지만, 직장인들은 사실 장중에 보기 어려우니까 저 같은 경우도 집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하고 끝났단 말이죠. 그러면은 아, 얘를 내일 사야지, 그게 아니고 내일부터 관심을 가져봐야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얘가 만약에 쭉쭉쭉 올라간다 그러면 기회 봐서 조정 줄 때 들어가는 거고, 그게 아니고 횡보를 하면 이놈이 떨어지려고 횡보를 하는 건지 위로 가려고 횡보를 하는 건지를 봐야겠죠. 그래서 성광벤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며칠을 봤더니 횡보를 하면서 각을 살짝 틀어 올려요. 예, 올리면서 왜 그 바람, 자전거 타고 갈 때 바람 불면 이렇게 뒤에 옷이 막 흩날리는 것처럼 이렇게 막 흩날리는데 이렇게 뒤, 위로 점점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게 어느 정도 지나니까 이런 추세가 보이잖아요. 이런 종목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추세선 거놓고 거기 왔을 때, 예, 그냥 과감히 올라타고 묻어 보는 거죠. 가다가 떨어지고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거는 추세선이나 혹은 이런 오일선을 기준으로, 종가의 오일선을 기준으로 그냥 갖고 가면 되는 거죠. 아니면 나오면 되고. 대신 여기서 이렇게 이제 각을, 제가 이날서부터 각을 세운다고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예, 각이 점점 서고 있어요. 예, 성광벤드는 참 유심히 잘 봐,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직 큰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오질 않았고, 더구나 얘는 지금 전고점을 지금 여기 선이에요. 그죠? 이 선인데 지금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이거를 뚫은다고 보면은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으니까 아직도 한, 한 십오, 이십 퍼센트 정도? 예, 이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한 그 정도 선은 아직 상승 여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K조선과 같이 올라가다 보니까, 예, 나름 이렇게 좋게 계속 가고 있습니다. 성광벤드가 그런 유형이고, 소형주긴 하지만 안트로젠이 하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안트로젠도 여기서 지금 거래가 실리면서 장대 양봉이 났죠. 그리고 가만히 지켜봤더니 이놈도 <laughs> 지켜보니까 알아서 지금 추세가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물론 이 단계 하루 이틀 지나서 몰라요. 며칠 봐야죠. 그러니까 아주 사람 애간장 녹이면서 야금야금 오르는 거죠. 그냥 큰 돈 갖고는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걸 수는 없는 종목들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그러니까 세력들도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가겠죠. 뭐 들어오려면 들어와. 겁나지? 뭐 그럼 조금만 베팅하던지 아니면 들어오지 말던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배짱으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이런 유형을 얘기를 하는 거죠. 위로 흩날린다는 유형. 근데 이렇게 저항선이 위에 있으면 저항선에서 분명히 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항선, 지지선, 그리고 추세선은 신뢰도가 상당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선 매도한다. 예. 근데 지금 요 자리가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삼천 원까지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예, 그거 하고 난 후에 조정 주고 뚫으면 뭐 이 자리고, 그 다음에는 이 자리고, 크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 지켜볼 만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안트로젠이 그런 유형이고요. 또 하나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좀 시간이 조금 지나가니까 이제는 조금 보이죠, 그죠? 위로 흩날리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 얘도 여기서 조금 횡보를 하면서 약간씩 오른다라고 하면 얘도 이제 흩날리는 유형이 만들어질 거고, 워낙 지금 가격이 비싸고, 그리고 어, 초기에 크게 두 번 오른 상태에서 진짜 이런 유형은 정말 큰 투자를 해서 들어오기는 어렵죠. 그죠? 이만큼 프리미엄을 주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대신 들어온 모든 분들이 다 그런 마음으로, 간 졸이는 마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세력들은 오히려 더 핸들링하기가 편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위로 흩날리는 유형이 이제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다. 바로는 모르죠. 좀 지나야 돼요. 어, 만들어지는 유형이 되는 것 같다. 그리고 한화오션. 예, 한화오션도 이때 전고점을 뚫는 양봉을 거래, 핵심은 거래가 실리는 거예요. 그죠? 거래가 실려야 돼요. 거래가 실리고 위로 흩날리는, 얘는 진짜 위로 흩날리는 게 아주 멋지게 흩날렸죠. 세 개가 아주 그냥 멋지게 딱딱딱 각 세워가면서, 그래서 상승폭이 이렇게 큰가 봐요. 예, 이렇게 해서 아주 상승폭 겁나게 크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어, K조선이 앞으로 좀 더 갈 것 같아요. 어, K조선 얘기 나와서 그러는데, 아니, 그건 나중에 얘기 드릴게요. 편입되는 종목이 있어서요. 어, 이렇게 해서 네 종목에 대해서 위로 흩날린다는 그런 종목을 얘기 드렸고, 우리 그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에스비에스를 말씀을 주셨어요. 예, 에스비에스도 흩날리는 유형이 맞죠. 상한가 만들어 놓고 갭으로 띄워놓고 떨어뜨렸지만, 만약에 이 부분을 없다라고 치면, 없다라고 치면, 예, 위로 흩날리고 있는 거죠, 지금. 예, 위로 흩날리고 있는데 이게 변형인지, 변형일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 거래가 지금 크게 터졌단 말이죠. 여기에 들어왔던 게 좀 어느 정도는 빠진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오비브이 차트에서는 이 크게 빠진 거로 보이진 않아요. 예, 그렇게 하면서 지금 흩날리면서, 야, 이거 들어오기 어렵잖아요, 그죠? 예, 들어, 새롭게 내가 큰 자금을 퍼붓기는 어려운, 어렵다 라는 마음이 들면 그게 흩날리는 차트인 거죠. 앞에 거래 실리는 장대 양봉을 만들어 놓은 이후에, 그리고 우상향을 한다면. 예, 근데 이 흩날리는 게 조금 앞에 봤던 유형하고는 약간 좀 틀린 느낌은 있기는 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레인보우는 로봇, 로봇, 그리고 성광벤드, 그리고 한화오션은 K조선, 그리고 안트로젠은 바이오, 나름대로의 테마가 있는데 에스비에스는 좀 그런 테마에서는 약간 좀 벗어나지 않았나, 예, 그런 느낌도 살짝 들어요. 음. 그리고 에스비에스를 여기 추세선을 한번 그어볼까요? 위에서 윗선끼리만 이렇게.
예. 지금 이 추세선이네요. 그죠? 이 추세선을 지금 뚫기 근처에 와서 한번은 훑고 내려갔고, 여기서도 아마 여기 고점선에서 한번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선에서 만약에 올라와도. 그리고 이 전고점하고 비슷하네요. 음. 에스비에스까지 간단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설명드릴 종목은 삼성중공업. 네, 삼성중공업은 그 K조선에서는 좀 빠졌던 종목이었어요. 왜냐면은 뭐 군수 전쟁 뭐 그런 쪽, 트럼프가 얘기한 조선 쪽에서 약간 벗어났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얘도 어 이제 뒤늦게 합류되면서 멋지게 차트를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주봉, 월봉도, 어, 월봉도 좋은데요. 예, 매물 공격이 더 크고, K조선이 많이 갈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계속 삼성중공업 뒤늦게 들어와서 가는 거 보면, 음, K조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대동. 오늘 좀 쭉 뽑아 올려줬는데, 이거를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차트예요? 어, 지금 역배열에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잖아요. 모든 걸 뚫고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렇게 쭉 빼면서 이제 정배열을 만드는 과정이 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정배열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정배열 만들고, 아니 바로 그 직전, 아니면 말, 만들면서 이거를 뚫어 올라갈 때 그때가 저희가 진입할 시기인 거죠. 그래서 이 대동 같은 애들은 관심주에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시간이 걸릴 거지만 어쨌든 간에 관심주에 집어넣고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추적을 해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그 타이밍을 놓칠 수 있으니까. 음, 대동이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따지면 매일 이런 종목 몇 개씩 나오니까 종목이 볼 게 정말 많아져요. 그 다음에 오스테오닉. 어, 얘는 지금 그때 장대 양봉 세워놓고 요 정도 선에서 조정을 주면 좋겠다. 여기 혹은 여기라고 했는데 요 위에서 조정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 된다는 얘기 뭐예요? 어, 힘이 상당히 좋다. 예, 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다. 예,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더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혹은 이거를 뚫고 올라설 때는 어, 진입하기 좋은 자리가 나올 수 있겠다. 예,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디 갔어 또?
지엔씨에너지. 이게 그때 성광벤드랑 같이 위로 흩날리는 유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게 더 차트가 성광밴드보다 좋게 봤는데 얘가 그냥 이거를 깨면서 무너지고는 다시 여기서 다시 멋지게 올려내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개미들 한 번 더 털고 가는 그런 느낌인데, 지엔씨에너지가 지금 이 전고점 선에서 조정을 주고 오늘도 얕은 십자 도지를 하나 만들어냈는데, 이게 위로 흩날리는 연장선상이라고 본다면 얘도 어, 상당히 좋다, 그림이. 그리고 제가 지엔씨에너지 설명드렸던 것 중에 기억나는 거는 실적 개선이 호재였던 것 같다. 그리고 기간이 주워 담았다라고 말씀을 이때 당시에 드렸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어떻게 변했나 모르겠어요. 기관이 많이 매집하는지 어떤지는. 근데 어쨌든 지엔씨에너지도 살아있다. 그리고 한국정밀기계도 어, 이건 어떤 유형, 이게 이 유형인 거죠. 아까 나왔던 역배열에서 예, 쭉쭉 이거 세 번 상한가 친 거예요. 어쨌든 두 번 치고 올려서 완전히 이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진입을 아직 못했네. 예. 그런데 이백이십사 선에서 지금 지지를 줬기 때문에 완전히 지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 밑으로 빠지기보다는 이게 위에서 노는 모양새가 나오겠죠. 그래서 한국정밀기계는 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만들어가는 과정에 아까 어떤 종목이었어요? 대동. 어, 대동보다는 상당히 진척이 된 유형이다. 그리고 정배열을 만들려면 이제 이 위에서 계속 놀아야 되거든요. 뭐 이렇게 산을 만들든지 아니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든 어쨌든 여기 위에서 계속 놀아야 되기 때문에 어, 앞으로 떨어질 것보다는 오를, 오를 확률이 높고 그 이후에는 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겠다. 그래서 한국정밀기계는 관심을 대동처럼 계속 봐야겠다. 예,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유엔젤. 유엔젤이 이게 보니까 차트가 그 이게 뭐였죠? 맨날 우리가 아 휴온스글로벌 휴온스글로벌 이렇게 가다가 쭉 뺐잖아요. 한번 볼까요? 휴온스글로벌이 보면 얘도 이렇게 쭉 가다가 쭉 뺐거든요. 그리고 다시 올라갔단 말이죠. 저는 아까 유엔젤을 보면서 이 그림이 생각이 났어요. 걔도 지금 얘도 정배열에서 잘 만들어 가다가 그냥 밀려 후다닥 밀려버렸는데, 유엔젤 얘도 보면 아무 이유 없어요. 잘 가다가 그냥 후다닥 거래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아까 휴온스글로벌처럼 그런 모양을 다시 만들 건가? 그러면은 휴온스글로벌처럼 그 모양새로 간다라고 하면 이게 몇 프로짜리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다고 치면 사십 퍼센트인데요.
얘가 지금 백십이 선에서 이십하고 오십 선 위에 있고, 얘도 똑같네. 백십이 선에서 하고 오십에서 오십하고 이십 선 위에 있고. 오, 차트가 아주 희한하게, 와, 유사한데요? 더구나 얘는 개미 한 번 더 울리고 올리고 그거 한번 하고 나서, 야, 이게 차, 와, 차트가 똑같네. 아까 일목균형표도 여기 있고 이십 선하고 오십 선 겹치는 자리도 똑같고, 호호, 재밌네요. 이런 패턴도 있는 건가요? 한번 유엔젤 얘도 한번 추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재밌는데. 그래요. 그리고 링크제네시스. 아, 차트 오늘 멋져요. 참, 이런 거를 장중에 일찍 보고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사실 얘도 지금이 타이밍인 거죠. 무슨 타이밍이에요? 대동처럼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자리인 거죠. 이제부터. 어, 사실 이런 거는 단타로 진입하는 게 맞는 거고, 그리고 저희 같은 직장인은 보기 어렵잖아요, 당일에는. 그러니까 어, 우리에게는 좋은 시그널을 주는 고마운 종목이다 생각하고, 링크제네시스, 대동처럼, 그리고 한국정밀기계처럼 집어넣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포바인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인포바인은 짠! 어때요? 매물벽이 없는데요. 이거 뭐야? 매물벽이 없어요. 얘는 진입을 좀 빨리 서둘러야 될 종목 같은데요. 인포바인이요. 거래도 별로 실리지 않고 올랐고, 인포바인은 지금까지 앞에서 봤던 모든 종목 대비해서 좀 지켜볼 종목이 아니고 빠르게 그, 빠르게 진입을 해야 되는 종목이 아닐까? 왜냐면 매물벽이 여기 있어요. 이만 팔천 원에. 오천 원이면 약 한 이십 퍼센트짜리인데요. 인포바인 이렇게 한번 같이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대한전선이 추세선을 한번 그면, 추세선을 그면, 왜 이래? 추세선을 그면 그럴 데가 없네. 그죠? 뭐 진작에 지금 올라온 종목이에요. 대한전선. 와, 얘들이 각을 세우는데요. 멋진데 이 전선 전력주들도 앞으로 좋을 건가 봐요. K조선하고. 야, 대한전선도 거래가 크게 실리지 않으면서도 멋지게 가네요. 음, 오일선 각을 아주 멋지게 세우는데요. 대한전선도 아주 좋고요. 제룡전기, 얘도 대한전선하고 마찬가지인데 얘도 좋아요. 아, 이 전선주도 상당히 좋네요. 급등하고 나서 조정 주고, 얘도 한번 가볼까요? 예, 조정 주고 올라. 삼성중공업, 대한 삼성중공업은 아니지. 야, 오늘 좀 소개드린 종목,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음, 상당히 다 의미가 있고 나름 공부하고 추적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군으로는 아까 얘기 드린 대한전선도 그림 좋고, 인포바인도 아주 좋았고, 오스테오닉은 고점 넘어설 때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유엔젤은 휴온스글로벌과 같은 유형인가? 만약에 그렇게 생각이 된다면 이것도 내일 상당히 진입이 좋은 자리인데, 한번 유엔젤 다시 볼까요? 요 자리 휴온스글로벌은 여기에서 장대 한번 뽑고 눌림 주고 쭉 뺐네요. 어쨌든 이 이십 선하고 오십 선을 올라서야 돼요. 그죠? 그러면 유엔젤은 아직 올라서지 않았네요. 그럼 내일 올라서는 거 확인하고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진입 타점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내일 조금 오르면 이거 뚫을 거 생각해서 미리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요. 오늘 종목을 좀 여러 개 봤는데 나름 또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흩날리는 차트에 대해서 공부도 했고 그래요. 어, 이제 내일이면 금요일이고 또 주말이네요. 그래요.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음, 더 행복한 시간들 만드시는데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배드렸습니다.